여기서 가장 뜨거워 보이는 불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자라면서 붉은색에 가까울수록 뜨겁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여러 가지 색깔의 불 중에 가장 뜨거운 것은 사실 푸른색 불입니다. 불도 온도마다 색깔이 다르며 붉은색은 가장 낮은 온도를 가진 불이라면 푸른색은 가장 높은 온도를 가진 불이 됩니다. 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에는 별들이 모두 같은 색으로 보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별들도 그마다 색이 다릅니다. 별들의 색깔은 그 별이 가진 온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온도가 낮은 순서대로 적색, 주황색, 황색, 황백색, 백색, 청백색, 청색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청색으로 가까이 갈수록 별은 더 뜨거운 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하늘에 떠있는 태양은 어디에 속하냐고 하면 태양은 황색 별에 속합니다. 그렇게 뜨거운 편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심지어 태양은 시간이 지나면 온도가 낮아지고 그러다가 적색까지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 각 온도마다 예시가 되는 별들을 이렇게 적어볼 수 있는데, 뭐 별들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 어느 색깔이 더 뜨겁다는 것 정도를 알아두셔야 합니다. 푸른색에 가까울수록 높은 온도, 붉은색에 가까울수록 낮은 온도라는 거 아시면 되죠. 그렇다 해도 별들의 색이 비슷한 경우는 이것을 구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쓰는 방법이 있죠. 별빛을 프리즘에 통과시키게 되면 이 프리즘이라는 것은 빛을 이렇게 분리, 분해시켜주는 장치입니다. 하나의 색깔로 보이는 빛도 프리즘을 통과하면 여러 가지 빛으로 나누어서 분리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프리즘을 통과한 빛이 이렇게 여러 색깔로 분리되면서 색의 띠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색의 띠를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비슷한 색으로 보이는 별자리일지라도 이 스펙트럼은 모두 다 다릅니다. 자, 예시를 들어보면 이렇게 다양한 색깔들을 프리즘에 통과시켰을 때 나타난 스펙트럼인데, 이 왼쪽에 있는 파란색 부분들만 봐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붉은색인 부분에서는 파란색 부분이 거의 없는데 반해서 위로 올라갈수록, 즉 파란색 별에 가까워질수록 푸른색 빛이 많이 포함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렇듯이 별들은 자기마다 고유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어서 이 스펙트럼을 분석하면 그 별의 색깔을 알아낼 수가 있죠. 스펙트럼으로 별의 온도뿐만 아니라 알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스펙트럼을 보면 이렇게 검은색 선이 이렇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 검은색 선을 흡수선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이것이 왜 생기냐 하면, 자, 이 그림을 봤을 때 이 아래쪽이 별이라고 하면 별에서 온 빛을 그대로 스펙트럼을 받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별은 별빛이 오다가 보면 별 주위에 있는 기체들을 지나게 되는데 이 기체들이 빛을 흡수해 버립니다. 별 주위에 있는 기체가 빛을 흡수하는데 특정 빛을 흡수하고 가니까 이 검은색 줄이 생기는 겁니다. 즉 이 검은색 줄 부분을 이 기체가 흡수를 한 것이죠. 그리고 이 기체가 무엇인지에 따라 흡수하는 빛의 색이 다릅니다. 이 기체가 수소인지 헬륨인지 등에 따라서 어떤 종류의 기체를 지나가냐에 따라서 흡수되는 빛의 색이 다르고 흡수선도 다르죠. 즉 이게 무슨 말이라고 하면 이 스펙트럼을 보면 별 주변에 어떤 기체가 있는지, 즉 별빛의 스펙트럼을 봤을 때 흡수선이 어디에 나타나는지 보면 그 별의 주변에 어떤 기체가 있는지, 대기 성분이 있는지 알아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별빛의 스펙트럼을 이용하면 온도, 대기 성분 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